어. 어! 야! 저리 가, 임마, 이 자식아!
아저씨 마크 언제 해요? 마크 언제 하나요? 대리님 마크 언제 해요? 마크 안 한 지 일 년 넘었는데 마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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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펜니스인 것 같습니다. 오펜니스인 거예요? 야, 실사인데? 뭐가 하얀 게 보였는데? 어, 왜 그러나? 그런 곳에 서 있으면 감기 걸려요. 백화님 백십이 개 잡아가지 마세요. 어, 아니에요. 별건 아니에요. 저기에 뭔가 하얀 안개 같은 게 있어서요. 어? 어디 보자. 잘 안 보이는데. 그나저나 자네 치마 입었나? 은교. 아, 안 보이시나요? 어. 아, 잠깐 안경 좀 좀 쓰고 어디 어디 보자. 뭔가 이상하네요. 마치 살아있는 것 같이 움직이고 있는데. 어디 보자. 어. 저기 잘 보이세요? 어... 모르, 모르는 편이 좋아. 네, 뭐라고요? 어, 어, 뭐예요? 어, 어, 모르는 편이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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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뭐예요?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어, 뭐야, 저거? 에, 에, 에. 야, 저거 뭐야, 저거, 저거 뭐야, 저거? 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 원숭이 나무에 올라가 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 아, 야, 야, 뭐야, 얘는 또, 아, 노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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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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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야, 야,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어, 큰일 났어, 야, 야, 뭐야, 어, 할아버지 도망갔다고, 어, 집 안으로 들어갔어, 어, 집 안으로 들어갔어, 저 뭐야, 이거 뭐야, 어, 아, 잡혔어, 아, 젠장할, 아. 아, 눌러는 줄 알았는데 쟤는 좀 빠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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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어, 어, 선생님, 죄송, 선생님 죄송합니다. 심기를 불편하게 해서 죄송합니다, 선생님들. 잠시만요, 선생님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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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들, 선생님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쭈. 오, 어, 어, 시청자 여러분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저 대도서관입니다. 아,
아, 사인해주세요. 사인해주세요.
야, 사다리 못 올라오시네. 사다리 못 올라오시네. 아하. 그 정도까지 지능은 없으시네. 아, 사다리.
아저씨 마크 아니에요. 마크는 언제 하는 겁니까?
아, 죄송합니다. 당황하지 마시고요. 줄 서세요. 줄을 서셔야지. 줄, 줄을 서셔야지 제가 사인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진 언제 같이 찍나요?
아, 사진, 사진 찍어. 아, 사진 그만, 사진 금방 같이 찍겠습니다. 당황하지 마세요. 저 갑니다. 갑니다. 사다리 못 올라오시네. 아, 잠깐만. 자, 아, 능력아, 능력아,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자, 아, 아유!
아까보다 훨씬 나아졌나? 아?
아, 대도서관이다!
아, 아, 어, 어, 일어나, 일어나지 마세요.
어, 뭐라고 대도서관?
아, 어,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아이치야, 좀비. <laughs> 아, 네. 그래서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어.